논어에서 깨닫는 사업의 지혜. 논어는 고대 중국의 사상서로 인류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 중에서도 사업에 관한 이야기는 현대적인 경영학과도 큰 연관성이 있다. 논어에서는 먼저 사업을 하기 전에 스스로를 돌아보라고 한다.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며 도덕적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또한 제품과 서비스의 질에 대해서는 자신이 사용할 것처럼 세심하게 신경 쓰라고 한다. 또한 논어는 대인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고객, 파트너, 직원 모두와 성실히 대화하고 협력하면서 사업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다. 논어에서는 대화할 때 이성적으로 적극적으로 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한다. 그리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깊이 생각하고 분명한 계획을 세우라고 조언한다. 논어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사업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스스로와 다른 사람들에게 성실하고 도덕적으로